안녕하세요. 채브로TV의 채브로 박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그림 형제를 알고 있죠? 브레멘 음악대로 유명한 작가인데요. 그 말고도 여러가지 동화들 썼는데 오늘 읽을 동화가 그중 하나인 배짱 좋은 재단사인데요. 무슨 이야기인지 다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배짱 좋은 재단사. 어느 날 아침 한 재단사가 창가에 앉아 기분 좋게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잼 파는 아주머니가 그 앞을 지나가며 외쳤어요. 잼 사세요. 딸기잼, 포도잼, 맛난 잼 사세요. 재단사는 창밖으로 얼굴을 내밀고 아주머니를 불렀죠. 아주머니는 무거운 바구니를 들고 낑낑대며 층계로 올라왔습니다. 재단사는 병이란 병은 모두 열어보고는 하나를 골랐어요. 이 잼이 맛있어 보이네요. 아줌마, 이거 반병만 줘요. 겨우 반병. 아주머니는 반만 덜어주고는 투덜거리며 가버렸습니다. 재단사는 빵을 한 조각 잘라 그 위에 잼을 듬뿍 발랐습니다. 아, 맛있겠다. 우선 하던 일을 마저 해놓고. 재단사는 빵을 한쪽 옆에 두고 다시 바느질을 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파리들이 달콤한 잼 냄새를 맡고 몰려들었습니다. 저리 가! 재단사가 팔을 휘저어 쫓았지만 파리들은 조금도 도망칠 기세가 없었어요. 안 가겠다 이거지? 화가 머리끝까지 난 재단사는 천조각을 집어들고 파리 떼량에 힘껏 내리쳤습니다. 그런데 바닥을 보니 글쎄 7마리나 된 파리가 다리를 쭉 뻗고 죽어있지 않겠어요? 우와, 정말 대단한데! 재단사는 자기가 너무너무 용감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사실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야지! 재단사는 빨간 천으로 허리띠를 만든 다음 그 위에 한 번 휘둘러 일곱이라고 커다랗게 수를 놓았죠. 재단사는 있는 대로 들떠서 가슴이 쿵쿵 뛰었습니다. 재단사는 허리띠를 단단히 묶었죠. 떠나기 전 집안을 뒤져보았더니 오래된 치즈 한 덩어리가 나왔어요. 재단사는 치즈를 주머니에 넣고 집에 나섰습니다. 아, 집 앞에 두었던 화분에는 새 한 마리가 걸려 파닥거리고 있었어요. 당연히 그것도 다른 주머니에 넣었죠. 채비를 끝낸 재단사는 씩씩하게 길을 떠났습니다. 산 꼭대기에는 엄청나게 큰 거인이 앉아서 쉬고 있었어요. 재단사는 반갑게 다가가 말을 걸었어요. 여보게 친구, 뭐라고 있나? 난 저 넓은 세상으로 나간 길인데 같이 모험을 해보지 않겠나? 거인은 재단사를 내려다보며 소리쳤어요. 이 꼬맹아, 귀찮게 하지 말고 썩 꺼져! 자네가 날 잘 모르는 모양인데 자, 이걸 보라고! 재단사는 허리띠를 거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거인은 한번 휘둘러 일곱이라고 적힌 허리띠를 보고 그저 재단사가 때려잡은 사람의 수라고 생각했어요. 그제서야 조그만 재단사를 다시 보았죠. 거인은 재단사를 시험해보려고 돌멩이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거인이 꽉 쥐니까 돌에서 물방울이 하나 떨어졌어요.
힘 있으면 어디 따라해보시지. 거인이 말했어요. 에게, 겨우 그거? 그런 건 식은 죽 먹기지. 재단사는 이렇게 말하더니 주머니에서 물렁물렁한 치즈를 꺼냈어요. 치즈를 꽉 짜니까 즙이 줄줄 흘러내렸답니다. 어때? 봤지? 거인은 할 말 잃었죠. 거인이 이번엔 돌멩이 하나를 집어들더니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높이 던졌답니다. 자, 이건 도저히 못 따라할걸. 돌멩이는 한참이 지난 후에야 땅에 떨어졌습니다. 잘 던지는군. 하지만 잘 봐. 내가 던진 돌멩이는 영원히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러더니 재단사는 주머니에서 새를 꺼내 하늘 높이 날렸습니다. 날아간 새는 물론 다시 돌아오지 않았죠. 내 솜씨 어떤가 친구? 재단사가 으스대며 말했습니다. 던지기는 꽤 하나 본데 이번엔 얼마나 들어서 옮길 수 있는지 보자. 거인은 커다란 떡갈나무가 쓰러져 있는 곳으로 재단사를 데려갔어요. 네가 정말 힘이 세다면 이 나무를 함께 숲 밖으로 옮겨보자. 문제없어. 재단사가 대답했죠. 네가 밑동을 짊어져. 난 가지를 들게. 이쪽이 더 무거우니까. 거인은 재단사가 시킨 대로 나무 밑동을 어깨에 짊어졌습니다. 재단사도 살그머니 나무 가지 위에 올라앉았어요. 뒤를 돌아볼 수 없는 거인은 무거운 나무랑 그 위에 앉아있는 재단사까지 같이 짊어지게 된 거죠. 재단사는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마침내 거인이 멈춰섰습니다. 이봐, 그만 내려놔야겠어. 거인이 말하자 재단사는 잽싸게 뛰어내려 자기가 나무를 옮긴 것처럼 양팔로 가지를 받치며 말했어요. 넌 그 큰 몸집으로 이런 나무 하나 제대로 못 옮기니? 이번에도 재단사가 이긴 겁니다. 거인은 재단사를 자기가 살고 있는 동굴로 데려갔어요. 그곳에는 다른 거인들도 있었답니다. 거인은 재단사에게 커다란 침대를 내주며 누워서 푹 자라고 했죠. 하지만 침대가 너무나 커서 올라가기도 힘들었어요. 재단사는 겨우 베개만 내려 한쪽 구석으로 가서 누웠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이 되자 거인이 살짝 일어나더니 큼직한 쇠몽둥이로 단번에 침대를 내리친 게 아니겠어요? 이 메뚜기 같은 놈아, 잘 가라! 아침 되자 거인들은 숲으로 갔습니다. 재단사는 몰래 거인들을 쫓아갔죠. 숲에 다다르자 재단사가 크게 소리쳤어요. 야, 오늘 무슨 일로 힘을 쓸래? 죽은 줄만 알았던 재단사가 살아오자 거인들은 걸음마 날 살려 도망갔습니다. 재단사는 어느 왕국에 오게 되었어요. 너무 피곤해서 풀밭에 누워 잠이 들었죠. 사람들은 낯선 재단사를 이리저리 살펴보다 허리띠에 한 번 휘둘러 일곱이라고 적혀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누구지? 한 번 휘둘러 일곱이라고? 이 사람은 아주 힘센 장군이 틀림없어. 그 이야기는 왕에게까지 전해졌답니다. 왕은 재단사에게 신하를 보냈어요. 신하는 왕이 재단사를 장군으로 쓰고 싶어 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내가 이곳에 온 게 바로 그 때문이요. 나는 왕을 위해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 재단사가 대답했어요. 하지만 왕의 병사들은 재단사를 좋아하지 않았답니다. 만약 우리가 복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지? 한 방에 일곱씩 나가 떨어질 거 아니야. 두려워진 병사들은 나쁜 소문을 퍼뜨렸어요. 재단사가 왕을 몰아내고 새 왕이 되려고 한다는군. 그럴 수도 있지. 한 번 휘둘러 일곱인데. 그 소문을 들은 왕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한참을 생각한 끝에 좋은 방법을 하나 생각하는 거죠. 왕은 재단사에게 숲에 사는 못된 두 거인을 무찌르면 하나밖에 없는 공주와 나라의 반을 주겠다고 했답니다. 와, 하늘이 준 기회다. 재단사는 생각했어요. 좋아요. 그깟 거인쯤은 나 혼자서도 무찌를 수 있어요. 한 번 휘둘러 일곱인데 겨우 둘쯤이야. 재단사는 길을 떠났어요. 100명의 병사가 뒤를 따랐습니다. 숲에 다다르자 재단사가 병사들에게 말했어요. 여기서 기다려라. 나 혼자 거인들 해치울 테니. 거인들은 나무 아래 누워 드르렁드르렁 코를 골며 자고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동물털 조끼를 입고 있었어요. 재단사는 큼직한 돌을 주워 나무 위로 올라갔죠. 그 다음 조끼를 입은 거인 머리에 돌을 하나 떨어뜨렸습니다. 조끼를 입은 거인이 잠에서 깨어나 옆에 있던 거인을 흔들어 깨웠어요. 왜 때려? 너 꿈꿨니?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다른 거인이 말했습니다. 거인들이 다시 눕자 재단사는 이번엔 다른 거인 머리에다 돌을 던졌어요. 왜 이래? 왜 돌을 던지고 난리야? 돌이라니? 조끼를 입은 거인이 소리를 질렀어요. 거인들은 한참을 티격태격하다가 다시 자려고 눈을 감았습니다. 재단사는 가장 큰 돌을 골라 있는 힘껏 조끼를 입은 거인에게 던졌어요. 더 이상은 못 참아! 조끼를 입은 거인은 고함을 지르며 벌떡 일어나 다른 거인을 마구 쥐어박았어요. 두 거인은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나무를 뽑아 서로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치고받고 싸우던 거인들은 마침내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재단사는 나무에서 내려와 병사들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둘 다 해치웠어. 좀 힘들긴 했지. 나무를 뽑아서 대들더라고. 하지만 한 번 휘둘러 일곱인데 나한테 그쯤 문제는 아니지. 병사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려고 숲속으로 들어갔죠. 재단사는 왕에게 약속한 상을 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약속한 걸 후회하고 있던 왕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 전에 한 가지 일이 더 있다네. 숲속에 사는 뿔 달린 말이 요즘 마을로 내려와 사람들에게 해를 많이 끼치고 있거든. 먼저 그 말을 잡아와야 해.
말 하나쯤이야 어린애 장난이죠. 난 한 번 휘두르면 적어도 일곱은 잡잖아요. 재단사는 밧줄 하나와 도끼를 들고 숲으로 갔습니다. 뿔 달린 말은 재단사를 보고는 달려왔어요. 재단사는 가만히 나무 옆에서 뿔 달린 말이 아주 가까이 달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잽싸게 나무 뒤로 몸을 피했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 달려오던 뿔 달린 말은 그대로 나무를 받았죠. 뿔이 나무에 너무 깊게 박혀서 다시 뽑히지 않았어요. 재단사는 밧줄을 말의 목에 감고 도끼로 나무에 박힌 뿔을 잘라냈습니다. 그런 다음 말을 끌고 왕에게 갔죠. 하지만 왕은 이번에도 약속을 지키지 않고 뻔뻔스럽게 말했어요. 숲에 사는 사나운 멧돼지를 잡아와야 해. 좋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약속을 꼭 지켜야 한다고요. 재단사는 다시 병사들을 남겨두고 혼자서 숲으로 들어갔어요. 멧돼지는 재단사를 보자마자 거품을 뿜어내며 달려왔습니다. 재단사는 재빨리 가까이 있는 오래된 성으로 들어갔어요. 멧돼지도 씩씩대며 재단사의 뒤를 쫓아 성으로 들어왔죠. 재단사는 계단을 뛰어 올라가 위층 창밖으로 뛰어내렸습니다. 그러고는 밖에서 문을 잠가버렸어요. 날뛰던 멧돼지는 꼼짝없이 성에 갇혀버렸죠. 이제 왕은 약속을 지킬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뿐인 딸과 나라의 반을 재단사에게 넘겨줘야 했죠. 결혼식은 아주 성대했어요. 이렇게 해서 배짱 좋은 재단사는 왕이 되었답니다. 어느 날 밤 왕비는 재단사가 잠꼬대한 소리를 들었어요. 이봐! 빨리 조끼를 만들고 바지를 꿰매! 안 그러면 자로 뺨을 때려줄 테니! 왕비는 남편이 재단사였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이튿날 아침 왕비는 아버지를 찾아가 이 사실을 말하고 재단사를 내쫓아달라고 졸랐어요. 아버지는 딸 달래며 말했죠. 오늘 밤 침실문을 열어두거라. 그자가 잠들면 꽁꽁 묶어서 에다 실어 멀리 보내버리도록 할 테니. 그런데 재단사의 신하가 이 이야기를 다 엿들었어요. 그 신하는 재단사를 매우 좋아했죠. 그래서 재단사에게 모든 것을 말해주었답니다. 폐하, 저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방법을 알고 있는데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이러쿵저러쿵 쿵쿵 따리 쿵쿵 따 쿵쿵 따리 쿵쿵 따. 저녁이 되어 재단사가 침대에 눕자 왕비는 침실문을 열어두었죠. 재단사는 자는 척하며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어요. 이봐! 빨리 조끼를 만들고 바지를 꿰매! 안 그러면 자로 뺨을 때려줄 테니. 으하하! 난 한 번이 눌러 일곱이야. 거인들을 죽이고 뿔 달린 말과 멧돼지를 사로잡았다고. 내가 겨우 바깥에 서 있는 놈들 두려워하겠냐? 우습다. 바깥에 서 있던 병사들은 기겁을 하고는 허둥지둥 달아나버렸어요. 그 다음부터는 아무도 재단사에게 대들지 못했답니다. 용감하고 배짱 좋은 재단사는 백성들을 사랑하며 오래오래 나라를 잘 다스렸대요.